네, 안녕하세요. 인생을 즐기려 하는 남자 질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 두찜에 까만 찜닭을 먹으려고 했는데 배달의 민족을 보니까 이게 할인 쿠폰이 있더라고요. 웬 떡인가. 그래가지고 저는 배달비를 안 내고 포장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절대 아시죠? 구독자 없는 거 아시죠? 누가 저한테 이거 안 해줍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let's go! 자, 이렇게 포장하고 왔습니다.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하더라고요. 광고 아니고요. 저는 이렇게 가지고 포장하러 집에 도착하여 왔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?
뭔 말임? 자, 그러면 이따가 만나요. 짠! 자, 오늘 두찜. 오, 이거 보세요. 와, 이 치즈볼은 리뷰 이벤트를 쓴다고 했더니 주셨고요. 와, 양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요. 자, 그럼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.
오메. 이게 3단계인데 살짝 매콤하네요, 그래도. 와, 가슴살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.
Cheers. 와, 닭다리. 오메.
아싸, 닭다리. 닭다리. 오메.
저팔계 왜 나를 싫어하나?
밥을 좀 많이 퍼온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배불러가지고, 오늘 운 좋게 할인하는 거랑 포장하는 메뉴랑 좀 같아가지고 다행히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먹었어요, 진짜. 자, 코로나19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요. 그리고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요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그 넓은 대지에 다시
와, 당면 많이 넣어주셨네.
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너에게.